피니시! 오, 신경전 한 대다. 진짜 한 대다. 신경전 치열해요. 빵! 오케이! 딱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순간 싹 피해서 카운터 펀치 빵빵! 오늘의 컨텐츠는요, 고퀄리티 철권입니다. 오, 이렇게 해서 철권 시작됐고요. 오, 좋아. 오, 매컴 주먹! 오케이, 밀쳐내고. 우와, 엄청난데? 리얼 철권하는 것 같잖아. 으아, 저리 가세요, 빵! 와, 잠깐만! 오케이, 올랐어, 올랐어. 나이스! 빵! 으아, 이거 궁극기도 있나 본데? 빵! 꽝! 빵! 오케이! 승리! 별거 없구만. 1대0. <laughs> 이번 판에는 겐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케이. 오! 윈스턴? 오! 겐지는 용검 들고 시작하네? 딱 어그로 끌면서 올 때 한 번씩 딱 긁어주고. 와, 이게 약간 카운터인데? 거리 유지하면서, 네, kiting. 아! 튕겨냈다가 점프 뛸 때 튕겨내고. 오, 나 잘해. 딱 들어올 때 한번 kiting 해주고 질풍참 긋고 피니시! 간다! 뭐야? 오케이! 호호! 오, 이거 재밌다! 승리! 완벽! 오케이, 이번에 인터페이스 끄고 한번 해볼게요. 둠피스트한테 숨겨진 스킬도 있다고 하니까 이번에 숨겨진 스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뒤로 점프 평타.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늘의 모드 철권 모드. 야야야, 참. 빵 밀쳐내고 뒤로 점프 평타. 안 됐는데? 아! 뭐야? 밀쳐내고 뒤로 점프 평타 안 되는데? 잠깐만. 나 지겠는데 이거? 야, 저 라인하르트 뭐야? 아, 게이지 20%가 필요하다고? 오케이, 이번엔 다를 거다. 이겨보겠어요. 빵! 궁극기 게이지 20% 채워서. 잠깐만. 아우, 아픈데? 빵! 오케이, 뭐야, 저 깜짝이야. 뒤로 점프 평타. 오케이, 뭐 날렸어. 빵! 오, 저쪽으로 이동하네? 뭐야, 저거. 라이징 어퍼컷. 뒤로 살짝 빠지고, 빵! 오케이! 승리! 납작해졌군! 토르비욘은 가까이 가는 스킬인가 보다. 나한테 달라붙던데요? 그죠? 저렇게. 나 거리 유지하고. 잠깐만. 잠깐. 야, 저거 뭐야? 저거 막 이동해. 야, 잠깐만. 저 토르비욘 뭐야? 와! 사기인데? 라인하르트는 무슨 공격이 있을까? 난 왜 안 돌려줘? <laughs> 본인이 와서 맞아주는데? 본인이 와서 맞아주는데? 얘 뭐해? 이 토르비욘 뭐해? <laughs> 와, 잠깐만. 야, 아니지, 아니지. 야, 너무 아파. 기다려봐.
나 화염강탄 튕겨내야 되겠구만. 튕겨내고. 아, 아파, 아파, 아파. 와, 야, 잠깐만, 어떡하냐, 저거? 피하고. Kiting. 오케이, 컷! 빵! 피니시 어택! 싹! 쓱! 빠바바바박! 빵! 간다! 농락! <laughs> 안녕하세요? 빵! 왜 안 돼? 피시 기술이 왜 안 돼? 왜 허공에 갈라? 허공, 왜 허공에 있어? 아하! <laughs> 윈스턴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오케이, 한 대 걷어냈고. 오, 신경전 치열해. 이게 윈스턴도 스킬이 있나? 잠깐만, 뒤로 물러났고. 오케이, 한 단 밀쳐내고 빵빵! 오케이! 가슴 털기 빵빵! 오케이! 어흥! 빵! 사냥하고 뒤로 빠지면서, 잠깐만, 다시 갔다가 호빵! 오! 살짝 피했다가 빵! 거리 유지 빵! 저걸 어떻게 피하냐 근데? 빵! 상대 피일인데? 어흥! 꽈! 승리! 자, 토르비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오, 꿀잼인데? 아, 잠깐만. 아, 카운터 걸렸는데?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앉기 뒤로 평타 하면 순간이동이라고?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토르비욘 스킬은 앉기 뒤로 평타 순간이동기. <laughs> 뒤통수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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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앉기 뒤로 평타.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스킬 돌면은 일단은 신경전 하다가 순간이동 딱 해서 머리 딱 때리고 도망가. 라인하르트 하드 카운터야. 야, 토르비욘으로 라인하르트 못 잡는다. 작은 망치가 큰 망치는 못 이기네. 둠피스트 간다. 아, 라인하르트 별거. 아, 잠깐만. 야, 싫어요? 빵 밀쳐내고 일단은. 아, 화염강타를 피해야 되겠구나. 빵 밀쳐내고 일단 한번. 화염강타 올 때 뒤로 거리 유지하다가 밀쳐내고 한번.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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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밀쳐내고 한번. <laughs> 점프 뒤로 평타 날렸죠? 오케이. <laughs> 절로 가 임마. 어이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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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훅 피해주고. <laughs> 앞으로 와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빵! 오, 피했어. 오, 아, 잠깐만, 기절했다. 점프 뒤로 평타. 오케이. 화염강타 맞고 빵! 절로 가 임마. 라스필. 빵! <laughs> 아, 라인하르트는 둠피스트를 요리해야 되는구만. 아, 이거 신경전 치열한데? 픽 신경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토르비언님. 저거 이 스킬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호빵! 오케이. 아파. 튕겨내고. 아, 벌써 피가 없으시네 토르님. 피니시 블로우 멋있게 싸사사사사사사삭 빵! 오케이. 농락! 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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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나 더 컷! 오케이. 라인하르트 한번 가봅시다. 근데 라인하르트 어떻게 막 휘둘러요? 나 막 휘둘러지는 게 안 되는데 라인하르트로? 전진 점프 좌클? 오, 아, 이거구나! 아, 전진 점프 좌클! 아! 딱 맞추고 전진 점프 좌클! 아, 잠깐만! 둠피스트 그 카운터야. 이거 상성 있어. 맞춰놓고 전진 점프 좌클! 전진 점프 좌클! 나락으로 떨어져라! 나락으로 떨어져라! 잘 가라! <laughs> 어, 올라와? 야, 이걸 또 올라와? 전진 점프 좌클! 오케이, 컷! 아, 저 윈스턴이네? 일단 이 스킬 쓰고 뒤로 한개 점프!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빵! 아! 순간이동 빵! 순간이동 빵! 아, 아파! 순간이동 빵! 순간이동! 아! 순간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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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둠피! 신경전! 아, 잠깐만! 오, 빡세! 빵! 오케이, 한 대, 선빵. 빵! 밀쳐내고! 선빵! 빵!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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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큰일 났다, 이거. 질 수도 있겠네. 빵! 밀쳐내고, 오케이. 하나 맞춰놓고, 마지막 빵! 피니시! 아! 오, 신경전 한 대다. 진짜 한 대다. 신경전 치열해요. 빵! 오케이! 딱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순간 싹 피해서 카운터 펀치 빵빵! 딱 맞춰놓고, 오케이, 세죠? 빵! 우클릭을 누르면은 상대 중력. 오케이! 간다, 라인하르트 피니시! 빵! 빵! 후후! 아따! 아, 이것이 라인하르트지! 빵! 오케이, 뒤로 살짝 빼고 오는 거 요리해서 다시 한번 절로 가, 임마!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무섭지? 빵! 오호! 뽀! 절로 가시고요. 오, 뒤로 도망갈게요. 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밀쳐내고! 오케이, 오, 크로스.
빵, 빵, 빵! 오케이, 3단 콤보! 점프 뛰어주고 빵! 밀쳐내고! 빵, 빵! <laughs> 아하, 잘해, 잘해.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coughs> 아, 이번엔 겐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인하르트 왔네. 화염강타를 일단 튕겨내야 돼, 라인하르트 상대할 땐. 일단 하나 피하고, 쓱 긁고 도망가고, 쓱 긁고 도망가고, 쓱 긁고 도망가고. <laughs> 하하하! 약오르죠? 화염강타 이제 오겠지? 곧 올 거야. 화염강타 쏘고 싶지? 쏘고 싶지? 화염강타 쓰고 싶지? 약오르지? 이제 쏘겠지? 안 쏘네? 질풍참으로 도망가고. 화염강타, 화염강타 쏘세요, 쏘세요. 화염강타. 오케이. 아, 튕겨낼 뻔했는데 쌍쌍. 오케이, 긁어주고 위에서 내려와서 빵! 아, 완벽. 오케이, 둠피 피니시 보여드릴게요. 둠피 한 번도 못 봤죠, 피니시. 빵! 오케이. 오, 잠깐만. 아파. 잠깐만, 아파. 빵! 밀쳐내고. 오, 아파. 저 바람의 상처 잘 피해야 돼. 빵! 앞으로 밀쳐내고. 피하고. 밀쳐내고. 오, 피했어. 빵! 밀쳐내고. 와, 아파. 잠깐만, 서로 반피. 신경전 치열합니다. 밀쳐내고. 오케이, 잘 가요. 뭐야. 그럼 파이널 블로우 못하네? 아, 아깝다. 이게 마지막 승리할 때 잡으면은 파이널 블로우가 있거든요. 낙사시키면 안 되는구나. 아, 5연승 중이네. 5연승 중. 오, 마토르. 뒤로 점프 빵! <laughs> 뒤로 점프 빵! <laughs> 빵! <laughs> 빵! 뒤로 점프 빵! 나도 있다 빵! <laughs> 뒤로 점프 빵! 뒤로 점프 빵! <laughs> 이번엔 몰입감 있게. <laughs> 잠깐만. 빵, 빵! 빵! 똥! 빵! 빵! 호호! 멋있어. 아하하. 화면 전환! 지금이다! 오케이, 잘 가요. 우와, 근데 용검 너무 아픈데? 야, 잠깐만! 졌어! 안 돼! 아!
방심했다. 철권 모드 코드는요. 이 철권 모드의 코드는 V44M6이고요. 이것을 여기 code import에 입력하시면 됩니다.